주님, 오늘도 묵상할 때 나의 눈과 마음을 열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주세요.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어제 말씀에서 이집트 왕은 태어나는 남자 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런 이집트 왕의 이스라엘 민족 말살 정책에 맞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 단락인 일 절부터 사 절은 모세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 저자는 이런 말살 정책 가운데 한 부부의 이야기를 주목합니다. 남편과 아내 모두 레위 가문인 한 부부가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부모가 제사장 가문이던 레위 출신이었다는 점은 나중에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선택되는 배경을 설명해 줍니다. 이 부부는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왕의 명령을 어기고 몰래 삼 개월간 아이를 키웠으나 이제 더 이상 집에 숨길 수 없게 됩니다. 여기서 아이가 잘생겼다는 말은 뭔가 특별한 아이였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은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엔아이브이 번역을 보면 뭔가 범상치 않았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식이 잘생겨 보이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부부는 이 아이에게 뭔가 특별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역청과 송진을 바른 갈대상자에 아이를 담아 강가에 있는 갈대 사이에 숨겨두었습니다. 여기서 갈대상자에 사용된 재료는 창세기 육 장에서 노아의 방주를 만들 때 사용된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이 갈대상자는 단순한 바구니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입니다. 또한 어떤 이는 모세의 부모가 아이를 강가에 버린 것으로 오해하는데 그게 아니라 갈대 사이에 숨겨둔 것입니다. 갈대는 아이의 울음소리를 막아주는 역할을 했을 것이고 또한 사람들의 눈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부모는 시시때때로 그 장소를 찾아 아이를 돌보았을 것이고 그의 누이도 멀리서 아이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인 오 절부터 십 절은 아이 모세가 어떻게 구출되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마침 이집트 왕 바로의 딸인 공주가 목욕을 하려고 그 근처 강가에 온 것입니다. 공주는 그곳에서 숨겨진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시녀들에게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열어보니 그 안에는 사내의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매우 놀랍고 인상적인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아이러니컬하게도 아이를 발견한 공주는 히브리 사내 아이를 다 죽이라고 명령한 바로의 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집트인에게 발견되었다면 죽었을지 모르지만 오히려 공주에게 발견되어 완벽하게 보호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주는 이 아이가 히브리 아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도 긍휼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것은 공주가 아버지 왕의 잔혹한 마음을 담지 않았다는 것이며 분명한 하나님의 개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공주가 아이를 발견했을 때 갑자기 모세의 누이가 나타나 유모를 소개시켜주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었지만 용기 있고 대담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그녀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모세의 어머니는 유모로서 자기 자식을 마음껏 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젖을 먹인 대가로 정기적인 삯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문화적 배경에 의하면 모세는 아마도 젖될 나이인 세 살부터 네 살 사이까지 자기 어머니 품에서 자랐을 것입니다. 그 기간은 아마도 모세에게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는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후 공주에게 양자로 입양되어 왕궁에서 왕자로서 이집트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공주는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어줍니다. 모세라는 이름은 원래 이집트에서는 흔한 이름인 모시스로서 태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저자는 비슷한 발음을 가진 모세라는 히브리 단어를 사용해 그 뜻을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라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여기서 그의 히브리식 이름 모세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러한 이름은 하나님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내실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러한 흥미진진하고 기막힌 이야기를 통해 눈여겨볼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한 번도 등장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한 번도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는 기막힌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통해 이 이야기 뒤에는 마치 영화 감독 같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삶의 현장에 숨어 계시는 감독이십니다. 우리가 겪는 삶의 위기를 기회로 역전시키는 기막힌 스토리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결정적 계기를 마련한 것은 바로 긍휼한 마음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긍휼히 여겨 숨겨두었고 공주는 긍휼한 마음으로 아버지의 명령도 어겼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누군가의 긍휼한 마음이 위대한 구원 이야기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필수적인 마음이 바로 이런 긍휼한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긍휼한 마음이 바로 십자가에서 드러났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모세의 출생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기막힌 계획을 보았습니다. 위기를 기막힌 기회로 반전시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긍휼한 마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분 기도 시간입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 수천 명이 죽어가고 있는 브라질을 비롯한 남미 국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곳에 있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그곳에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